에베소서 오늘 본문 말씀은 가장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에베소서의 특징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배후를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에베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인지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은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가 않는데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마귀라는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우리의 삶의 배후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영적 싸움은 사람과 싸우는 것이 진정한 영적 싸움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작용하고 있는 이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우리의 주적은 악한 사람이 아니라 그 악한 사람 배후에 활동하고 있는 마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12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네, 여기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다라는 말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우리 자세입니다. 우리는 사람과 지금 싸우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만 보지 말라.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악함 뒤에 있는 그 무엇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그 뒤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은 통치자들, 권세들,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인데 이것은 성경적인 이해는 아닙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데 에베소의 사람들은, 그 지역 사람들은 수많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는데 유독 이 종교성이 뛰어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은 이 공중에는 악한 영들이 있는데 악한 영들이 네 개의 계층으로 나누어서 그들이 이 악한 세상을 악함을 다스리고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계층인데 성경적인 의미에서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는 사단이라고 있었습니다. 사탄. 원래 마귀의 다른 이름은 사탄인데 마귀나 사탄은 또 동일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고 한 사람을 뜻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마귀와 사탄은 단수예요. 한 사람. 원래는 하나님의 어전에서 굉장히 높은 천사로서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리는 그런 천사 중에 한 사람이 이 사단이었습니다. 이 사단의 역할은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가 정말 제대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테스트하는 역할이 이 사단에게 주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 사단이 자꾸 교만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천사가 되어서 타락하는 천사가 되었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대적하는 천사를 따르는 천사들이 있었는데 그 악한 천사들을 가리켜서 귀신이라고 우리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귀신은 복수예요. 여럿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적인 측면에서 보면 악한 영은 사탄이 하나가 있고 그 밑에 사탄을 따르는 귀신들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악한 사람이 있을 때 혹은 악한 사건이 있을 때 그 사람의 악함을 부추기는, 그 사람의 연약함을 활용하고 있는 이 거짓 사탄과 귀신들의 역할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가 영적으로, 진정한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우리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죠. 근데 그 아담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나무가 하나 있었죠. 그런데 누가 먹었습니까? 최초에 하와가 먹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와가 스스로 먹었습니까? 물론 평소에 그걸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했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먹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뱀이 살금살금 찾아와서 유혹하지 않습니까? 야, 정말 먹지 말라고 했더냐? 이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더 많이 깨닫게 되고 세상의 넓은 지혜를 더 많이 깨닫게 되니까 먹어봐, 먹어봐. 그렇게 해서 결국 하와가 그 과일을 먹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아담도 먹게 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들의 삶에 펼쳐지고 있는 악한 일들 속에는 나도 모르게 악한 영의 활동이 그 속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살아볼 때 눈에 보이지 않는 배후에 있는 이것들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첫 번째 사건이고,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악한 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들에게 입혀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전신갑주.
자, 우리를 성도가 아니라 이제는 군사가 되게 하십니다. 군사가 되게 하시고 이 마귀 사탄과 이겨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능력을 하나님께서 덧입혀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10절과 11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네, 여기서 전신갑주라는 것은 전신을, 온몸을 입게 만드는 갑옷을 가리켜서 전신갑주라 그럽니다. 왜 전신갑주가 필요하고 우리는 입어야 할까요? 그 이유는 마귀의 간계가 능히 대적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간계에 대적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마귀가 갈수록 교활해지고 또 간교해져서 우리가 대충 그 마귀 앞에 설 때에는 그 유혹에 훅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만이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 전신갑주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이 전신갑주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것이냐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14절부터 17절까지인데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자, 첫 번째, 서서. 우리는 서야 됩니다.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또 마귀를 대적할 수 있도록 단단하게 서야 됩니다. 설 때 우리를 온전히 서게끔 만들어주는 허리띠가 있습니다. 허리띠를 굳게 딱 메어야 이게 단단히 설 수 있는데 이 허리띠가 무엇이냐? 바로 진리라고 말씀합니다. 진리. 우리 마음에는 진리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진리. 진리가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너무나 이렇게 추상적인 단어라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앞에 대장으로 모시고 내 앞에 주님을 모시는 것이 바로 진리의 허리띠를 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을 내 앞에 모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 뒤따라가는 사람이 될 때 앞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전쟁을 이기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진리는 무엇이라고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서 사라지면 아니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허리띠를 띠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두 번째, 전쟁터에 나아가면은 상대방의 칼이 나오죠. 화살이 나오죠. 그러면 이 가장 중요한 심장, 이 가슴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호심경을 붙이는데 이 호심경이 무엇이냐면 의의 호심경이다. 우리가 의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의. 여러분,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탄 마귀의 악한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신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각오가 우리 마음속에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각오가 없을 때에는 우리 훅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가슴에는 호심경을 붙여야 되는데 그 호심경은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 자, 그 다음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자, 군인들은 군화가 있어야 되는데 신을 신는데 이 신이 어떤 신이냐 하면은 평화의 복음, 평화의 복음입니다. 자, 평화입니다. 평화. 평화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샬롬이라는 말인데 히브리어로 말하면 샬롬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공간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평안이 넘치는 것, 하나님의 질서가 넘치는 그 상태를 가리켜서 샬롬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평안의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서 우리 모든 세상이 원위치에 있어서 모든 것이 제대로 돌아가는 그 상태, 그것을 가리켜서 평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발은 우리가 신발을 신듯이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가득 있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되려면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게 되려면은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된다. 그럴 때만이 평안의 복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자, 모든 것 위에 우리 방패를 가져야 되는데 방패는 무엇입니까? 믿음의 방패입니다. 믿음, 믿음. 여러분, 예수님께서 수도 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믿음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살아계시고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믿느냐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평안을 다 가지고 있더라도 이것이 정말 내 안에 함께 계신다는 믿음이 있느냐라는 것을 묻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믿음의 방패, 그 다음 모든 불화살을 소멸한다고 되어 있어요. 방패를 가지고 상대방에게 날아오는 칼과 창을 믿음의 방패로 다 이 불화살을 막듯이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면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은 모든 공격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자, 우리의 머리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머리에는 투구를 써야 되는데 그 투구는 바로 구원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가 구원을 향해서 우리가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그 구원이 우리의 진정한 삶의 목표고 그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확고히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령의 검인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은 방패입니다. 방패. 유일하게 여기 공격용 무기는 성령의 검인데 그 공격용 무기는 성령의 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거의 사탄 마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자, 여러분, 사탄 마귀가 싸울 때 뭔가 요란하거나 뭔가 난장판이 되거나 그런 뭐 어마어마한 전쟁이 아닙니다. 우리는 간단하게 사탄의 유혹이 우리에게 간계하게 교활하게 우리에게 음성을 줄 때 그것을 들을 때 그거 아니야, 그거 하나님의 말씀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때 사탄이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사탄이 어떻게 예수님을 시험합니까? 말로 시험합니다. 말로 시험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먹이면서 우리를 교묘하게 이렇게 유혹합니다. 어떻게 말했냐? 첫 번째, 야, 이 돌들을 명하여서 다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면 이 세상 많은 사람이 다 먹고 먹을 남을 묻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간단합니다. 그 속삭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먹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했더니 더 이상 사탄이 그에 대해서 일절 언급하지 않고 전쟁은 끝나버렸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습니다. 이 첫 마디 유혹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지 못할 때에는 우리 쉽사리 넘어갑니다. 예수님께서도 잘못하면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다면은 그거 하고 싶은 마음 없겠습니까? 야, 돌을 뿅 했더니 떡이 착 되고 사람들이 몰려오고 마음껏 배고픈 사람도 다 먹여주고 싶고 이런 권능을 행하고 싶은 그런 유혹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될 때에는 결국은 누가 영광을 받게 되냐면 예수님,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모든 영광을 독차지하게 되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질서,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두어들이는 이 모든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집에서 놀고 있다가 여기 와서 그것만 얻어먹으려고 하는 모든 경제가 무너지는 앞으로 모이는 그 모든 것들이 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이 사탄의 유혹을 깨닫고 그거 아니다 라고 말하고 그것을 이겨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는 수많은 유혹이, 간사한 유혹이 우리를 침범합니다. 그거 이렇게 해도 돼. 그거 이렇게 해도 된다. 괜찮아. 다른 사람은 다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우리들을 유혹해 오게 됩니다. 그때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는 유일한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앞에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내 마음을 무장하고 그 다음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평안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구원의 목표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거 하나님의 말씀 아니야. 그때 전쟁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모든 전쟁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수요일 날 포항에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이 일어난 날은 이제 수요일인데 목요일 날, 그 다음 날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번복을 했지만은 교육부에서, 정부에서 수능을 한 주 뒤로 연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그 다음 날 신문을 보니까 어떤 기사가 올라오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그 한 주간 수능이 연기됨으로 말미암아 몇백억의 추가 예산이 들어가고 또 그 포항 지역 아닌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그것 때문에 한 주 동안 더 시간을 또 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공황 속에 빠지고 너무 힘들다. 이렇게 기사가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수능을 연기한 그 결정에 어떤 철학이 있었냐면 교육 철학에서 이렇게 했다는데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입니다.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입니다. 라는 그 교육 철학을 가지고 이번에 수능을 한 주 뒤로 연기하도록 결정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자, 그 말을 듣는 순간, 야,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모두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고 계신다. 이 사실을 이렇게 표명하고 있는 위대한 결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포항 지역은 그 지진 때문에 학생들이 놀라서 놀라서 마음이 두근두근거리고 집에 들어가지 못해서 딴 곳에서 앉아서 잠을 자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시험하는 그 장소는 벽이 갈라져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럼 시험을 쳐야 되겠습니까? 그 아이들을 무시하고 시험 치는 것이 바람직한 모습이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바른 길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돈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봐야 되고, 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보고 그들의 미래를 봐주는 그러한 배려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저는 하나님의 이 전신갑주를 통해서 사탄의 강교한 계교를 이겨나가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처럼 우리들의 삶에는 여러 가지 이렇게 우리 유혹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돈이 유혹하지요. 자녀 우상주의가 유혹하지요. 내 가정 우상주의가 유혹하지요. 집에 가면은 부부가 서로가 서로가 대적을 하지요. 부모와 자녀들이 대적을 하지요. 이 모든 대적 속에 우리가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귀담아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 다음 셋째, 영적 전쟁은 개인전이 아니라 단체전입니다. 영적 전쟁은 개인전이 아니라 단체전입니다. 그래서 전쟁은 혼자서 하면 승리하기 힘이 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야 됩니다. 함께 나아가야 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자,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하는 사람이 되는데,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여러분의 기도 삶은 어떠했습니까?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깨어서 성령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기도하면서 18절 뒷부분에 보면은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이 기도는 마귀의 간계를 공격하는 중요한 무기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한 다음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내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 그 말씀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걸 가려서 중보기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를 통해서 이 영적인 전쟁에서 나 홀로 서면 힘이 들지만은 함께 믿음으로 버텨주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전쟁을 할 때였습니다. 전쟁터에서 여호수아는 군사들 데리고 전쟁터에 나가서 아말렉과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모세는 어디로 갔습니까?
모세는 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산 위로. 그 곁에 아론과 훌이 같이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터가 훤히 내다보이는 그곳에서 모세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 전쟁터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데 이 두 손이 나중에 내려오자 옆에 있는 아론과 훌이 그 두 손을 굳게 붙들고 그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이렇게 붙잡아줍니다. 그리고 그 전쟁터에서는 그 두 손이 들린 것을 바라보면서 여호수아 모든 군사들은 전쟁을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것은, 아, 저 모세를 바라보면서 이 전쟁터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에서 그들이 전쟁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부르신 이유는 우리가 다 힘을 합쳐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중에 누구 한 사람도 쓰러지지 않도록 이겨나갈 수 있도록 서로가 함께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셨습니다. 개인전 하지 말고 단체전 하라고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단체전이 되려면 중보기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기도 제목을 다른 사람들에게 요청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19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9절 시작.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자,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끝나면서 여러분, 나를 위해서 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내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네, 이 기도 내용을 보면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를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감옥 속에 감춰져 있는데 지금 탈옥시켜달라는 게 아니고 나의 사명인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 좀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준비된 교회의 성도로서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나를 위해서 이것 좀 기도 좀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 기도가 너무 필요한 건데 이것을 놓고 여러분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상대방에게 기도 좀 해주십시오 라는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누군가 여러분을 찾아와서 기도 좀 부탁한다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까? 우리 공동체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우리가 단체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목장 모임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 교회마다 목장 모임이 있겠습니까? 그 목장 모임에는 공격용 무기 두 개를 단련하는 곳입니다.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악함과 더불어서 죄악과 더불어서 이길 수 있는 그 공격용 무기 두 개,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중보기도를 배우는 것이 바로 목장 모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주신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내 말씀 속에, 내 삶 속에서 이길 수 있도록, 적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해 준 세 번째, 우리가 기도로서 서로 함께 더불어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장 모임에 꼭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공격용 무기, 말씀과 기도를 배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훈련된 사람만이 나아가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눈이 앞에 보이는 것은 곡식입니다. 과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드려야 될 것은 지금 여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밭에서 만드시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성도가 아니라 영적인 군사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전신갑주를 가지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 승리한 삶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이번 주에 저 참아내었습니다. 하나님, 이번 주에 저 믿음으로 이겨내었습니다. 하나님, 이번 주에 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었습니다. 그러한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이 진정한 추수감사 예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와 같은 멋있는 근사한 감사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배하는 우리 준비된 교회 모든 공동체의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